시사박 4단원 본문 1부터 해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다들 알고 있는 내용처럼 prepare라는 단어, prepare for라는 것은 뭔가를 준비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날씨를 대하여 대비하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첫 번째 단어 survival. Survival은 생존, 살아남다는 뜻이죠. 자, story from Hurricane Sandy. 샌디란 이름의 허리케인으로부터 뭐 살아남은 생존 이야기, 뭐 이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처음에 every year newspapers. 자, 문장에서 이 문장의 주어는 newspapers죠. 신문들인데 from around the world니까 전 세계로부터의 이러한 <clears throat> 신문들은 커버가 동사입니다. cover. 주어가 보다시피 newspapers라는 복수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동사인 s나 es를 쓰지 않고 그냥 복수 동사를 그대로 썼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여기서 cover란 단어의 뜻이 뭐냐는 건데, 커버는 우리가 뭔가를 덮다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책에서 쓰이는 이 커버는 뭔가를 보도하다, 어떤 것을 보도하다 또는 뭔가를 어떤 것에 대해서 다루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계속 해볼게요. 전 세계로부터의 신문들은 보도하였다. 거대한 ocean storm, 그 대양의 폭풍이죠. That hit different regions. 다른 region은 지역입니다. 다른 지역들을 hit가 뭐야? 때리다 또는 강타하다죠. 다른 지역들을 강타한 폭풍들에 대하여 보도를 합니다. 자, 이때 여기 사용되는 지금 밑줄 쳐놨던 이 that은 보다시피 얘가 동사, 앞에 있는 storms가 뭐가 되겠습니까? 선행사가 되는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Those storms, 그러한 storm들은 leave, leave란 단어의 뜻은 뭐를 어떤 상태로 남겨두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누구를? Leave the thousands of people, 수천 명의 사람들을 어떤 상태로? 핵심이 이거죠. 과거 분사입니다. pp. Injure란 단어가 뜻이 뭐냐면 부상을 주다죠. 이때는 pp로서 뭐뭐 되어진. 다른 말로 부상 당한이 되겠죠. 자, 그럼 전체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storm들은 leave, 남깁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부상 당한 상태 또는 죽은 상태로 놔둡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뒤쪽 부분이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으로 해서 책에서 다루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앞에가 이렇게 컴마가 나와 있어요. 컴마가. 보인가요? 자, 앞에 완전한 하나의 문장이 여기까지 해서 컴마로 끝이 나고, 이 뒤에는 사실은 우리가 여러 번 앞에서도 강조했던 바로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이란 것은 여기서 설명할게요. 앞에 어떤 주어, 동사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끝났는데 또 다른 주어, 동사 이렇게 완전한 두 개의 문장을 컴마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뒤쪽에 있는 부분은 여기를 완전한 문장이 아닌 구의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구의 형태. 그게 바로 우리가 배우는 바로 분사 구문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분사 구문을 만드는 방법이 뭐였습니까? 제일 먼저. 주어가 앞에 있는 문장이 주어랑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략하죠. 자, 두 번째. 동사가 뒤에 있는 동사랑 이건 같은 경우라는 것은 시제가 같을 때입니다. 시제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얘를 제대로 말하면 뒤에 문장의 동사를 뭘로? 동사 원형의 ing인 현재 분사 형태로 바꿉니다. 근데 만약에 뒤에 있는 문장에 그 동사랑 앞에 있는 문장의 동사랑 뒤에 있는 동사가 시제가 다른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그런 경우는 간단하게 이 동사를 한 시제 과거라는 의미로 having 플러스 pp를 사용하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책은 잠깐 여기를 내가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분사 구문이라고 분명히 했는데 내용을 보니까 조금 이상해요. 왜냐면 분사 구문인데 불구하고 앞에 이렇게 이게 뭐예요? 접속사라는 게 그대로 남아있죠. 이상하다. 내가 알고 있기로 분사 구문의 제일 첫 번째가 이것보다 먼저 쓰이는 게 바로 접속사를 먼저 뭐 하는 거? 바로 그렇죠. 생략을 해야 되는데 접속사가 남아있지? 자, 대부분의 경우는 생략을 하지만 단 의미를 뭐 하기 위해서? 분명히 하기 위해서는 그대로 놔두기도 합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그러다 보니까 이 문장에서는 while이라는 접속사가 의미를 두기 위해서 나와 있어요. 자, 그렇지만 앞에 문장에 이제 주어가 바로 뭡니까? 그렇죠. These storms죠. 그 이 폭풍들이 이 문장에서 사실은 이 사이 주어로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they라고 내가 할게요. 그건 이제 다 생략됐죠? 그 다음에 이 forcing은 보다시피 동사의 시제가 같을 경우는 동사 원형에 ing를 넣는다 그랬죠. 그래서 만드는 형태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제대로 해석을 하면, 자, 이러한 storm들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부상을 당한 또는 죽은 상태로 놔두고 또 while이라는 뜻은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또 그들은, 그 storm들은 force란 말의 뜻이 뭡니까? 강요하답니다. 강제 뭐뭐 하게 하는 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뭐하도록? run away, 도망치도록. 뭐로부터? 그들의 집으로부터 도망치도록 일종의 강요를 한다. 그렇게 만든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문장. They also give rise. 어, 잠깐만요. 근데 우리가 give rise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라는 것도 한번 알고 가겠죠. 우리가 뭐 다른 것들은 했었는데 give rise? 아, 이게 뭘까? 자, 우리가 여기서 give rise to까지를 우리가 숙어로 사용합니다. 숙어로. 숙어로 give rise to 다음에 이 뒤에 해당되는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합시다. 그러면 뜻은 뭐냐면, 자, 무엇 무엇을 생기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A가 발생 또는 생기게 하다. 그래서 A는 그러니까 그들은, 이때 말한 그들은 앞에 나온 누구겠어요? 바로 이 these storms죠. 또한 뭐 생기게 한다. 아주 놀라움을 우리 사람들에게 amazing이니까 주는 거죠. 자, 놀라움을 주는 이야기들, 어떤 이야기들? survival, 생존의 이야기들을 생기게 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뒤에를 보면 이제 Here is a story. 여기에 하나의 이야기가 있는데 젊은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Survive라는 단어가 뒤에 동사로 나온 것으로 봐서 이 앞에 쓰이는 who는 무슨 격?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럼 선행사 뭐겠어? 앞에 나와 있는 young man이지. 그것도 한 젊은 남자의 이야기인데 어떤 남자야? Who survived. 살아남은 남자입니다. 허리케인 샌디로부터. 이렇게 되고, 자, 그 뒤에 이 허리케인 샌디가 누구냐면은 하고 뒤에 뭐가 나왔습니까? 컴마가 나와 있죠. 이 뒤에 있는 말과 같은 거야. 바로 그 뒤에 있는 전체 문장.
One of the most, 잠깐만요. One of the most violent storms가 같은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뭡니까, 해석은? 허리케인 샌디로부터 살아남은 남자인데 그 허리케인 샌디라는 것은 뭐뭐들 중에 하나죠. 바로 가장 violent는 폭력적인, 그 폭풍이 폭력적이면서 가장 뭐 강한 이런 뜻이겠죠. 가장 강한 storm들 중에 하나인 허리케인 샌디로부터 살아남은 남자 이야기다. 자, 이때 우리가 of는 뭐뭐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뒤에 storm 여러 개 들이란 말로 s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hit는 강타하다는 뜻이죠. 미국을 지금까지 강타한. 이 to hit는 to부정사 앞에 있는 storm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문법이 들어가 있네. <clears throat> 자, 다음 가겠습니다. 한 여성이 있는데 이 여성은 이게 동사가 아니고 이거는 우리가 배운 PP죠. 뭐뭐라고 불리워지는, 뭐라고? 크리스틴이라고 불리워지는. 그럼 아직 이 문장에 a lady가 주어고 동사가 안 나와 있어요. 자, 계속 나갑시다. 자, 탐스 리버에 사는 크리스틴이라는 라고 불리는 여잔데 이곳은 뉴저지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근데 그곳은 허리케인이 hit hard, 아주 심하게, 심하게지, 심하게 강타했던 곳인 이곳에 있던 바로 S의 동사는 얘가 동사가 되는 겁니다. Lady는 이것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 was가 주어가 lady라는 걸 잘 표시하시고 <clears throat> 자, 그럼 내용 해석부터 하면은 크리스틴이라고 불리우는, 그리고 그 여자는 탐스 리버라는 곳에 사는데 이것은 뉴저지라는 지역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뒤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where이라는 이건 뭐라고 우리가 관계 부사라고 그러죠. 빈칸 넣기 시험에 나오면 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뉴저지가 어떤 지역이냐. 이게 혹시 앞에가 이게 선행사잖아요. 그럼 이게 지금 뉴저지라는 것은 사람이 아니니까 which로도 쓸 수 있지 않나요? 그런데 이제 which로 쓰게 되면 문제가 있어요. Which를 쓰려면 그 뒤에는요, 주어가 없거나 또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사라져 있거나 이렇게 문장이 불완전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주어가 없거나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없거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런데 이 뒤에 문장을 봤더니 자, the 색깔을 바꿔서 the hurricane이 주어고 hit 강타했습니다. 심하게.
여기서는 따로 들어갈 부분이 없죠. 그래서 이때는 where는 관계부사로 사용이 되고 있는 where입니다. 자, 어쨌든 자, 이러한 곳에 있던 여자, 한 여자는 뭐였다? Was lucky enough. 충분히 운이 좋았답니다. 뭐 할 만큼? Escape. 탈출할 만큼 충분히 운이 좋았다는 얘기죠. 뭐로부터? 그녀의 집으로부터. Before니까 이 before는 항상 이 뒤에 문장을 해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해야 돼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Storm이 강타하기 전에, 그지? Storm이 강타하기 전에 집을 떠날 만큼 충분히 운이 좋았던 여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녀가 when she returned, 자, to her, 그녀의 자, damage를 이때 역시 이것도 PP라고 그러죠, 우리가. 자, PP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데 어떤 집이야? 뭐뭐를 당한이라는 말로 쓴다고 그랬죠? Damage라는 뜻이 뭐야? 파괴하다. 파괴를 당한, 그러니까 손상을 입은 집으로 she returned, 그녀가 돌아왔을 때. 이 뒤에 쓰인 after도 앞에 쓰인 before처럼 이 뒤에 문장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에 해석이 되겠죠. 그녀가 그녀의 집으로 돌아왔는데 부서진 집으로 뭐 이후에 그 storm이 주어 had passed, 지나간 후에란 말이 되겠죠. 자, 여기서 볼 거 하나 재밌는 문법 있죠. 여기 뭐가 쓰였습니까? 바로 had plus pp. 이거 우리가 뭐라 불러? 과거 완료라고 쓰죠. 과거는 과거 완료는 언제 주로 씁니다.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 다시 말해서 대과거의 내용을 다룰 때 쓰죠. 왜냐면 여기서 그녀가 돌아온 것과 폭풍이 지나간 것과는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은 이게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일어났죠. 다시 말해서 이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폭풍이 지나가고 그 이후에 돌아왔으니까요. 아무튼 이 그 여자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하나의 노트를 발견하였다. 이렇게 쓰죠. 두 번째, <clears throat> 이건 그 편지의 내용인데요. Whoever란 것은 누구든지란 뜻이죠. 자, 해석은 누구든지 이것을 읽는 사람은 에게 I'm dying, 나는 죽어가는 중이다. 난 28살이다. 나의 이름은 마이크다. Had to는 뭐뭐 해야만 했다는 뜻이죠. 자, 뭐뭐 해야 했다. 자, 그 다음에 break into는 침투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 말은 나는 당신의 집에 뭐 해야만 했다. 문을 깨고 들어왔거나 와야만 했습니다. 나는 매우 추워요. I didn't take anything. 나는 어떤 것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웨이브가, 이때 웨이브라는 것이 갑자기 왜 나왔냐면 허리케인이 쳤을 때 어마어마한 폭풍이 불고 hail이 일어나요. 이렇게 물에 막 파도가. 그 어떤 파도가 throw란 말은 이 threw는 뭐의 과거야? 던지다라는 throw의 과거죠.
나를 out of 뭐뭐로부터 일종의 밖으로, 뭐로부터? 나의 집으로부터 밖으로 던져버렸다는 뜻이죠. 와. 자, 근데 down the block, 블럭 아래로, 블럭이란 것은 살고 있는 지역이야. 아래 지역으로 나를 던져버렸다는 뜻입니다. I don't think I'm going to make it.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뭐라고? 내가 make it 할 거라고. 근데 이 make it 이란 단어의 숙어 내용을 찾아보셨으면 알겠지만 make 뜻이 뭐야? Make it은. 자, 이제 이걸 좀 정리를 합시다. Make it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여기 책에 맞는 것은 살아남다. 자, 같은 단어로 여기는 survive가 있겠죠. 또는 뭔가를 해내다, 이겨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뭘 만든다는 뜻이 아니고 make it은. 그래서 나는 내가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자, 다음 문장. The water outside. 밖에 있는 물이 at least는 뜻이 뭡니까? At least. At least 적어도 라는 뜻이야. 적어도 10 feet. Feet는 미터 같은 길이 단위죠. 에 deep은 깊이. 깊이다. 나는 rescue란 말은 우리가 영어에서 rescue 뜻이 뭐야? Rescue는 구출하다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주인공이 구출하는 게 아니고 구출되어지다는 말 쓰니까 그래서 여기는 수동태 되겠지. 나는 구출되어질 수 없다. 이렇게. 그 다음 문장이 이제 남자 원하는 게 tell my dad, 나의 아빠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I love him. 나는 그를 사랑한다고. 그리고 try to get out인데요. 영어에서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면 이것은 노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get out, 나가려고 애를 썼다라고 말해주세요. 그의 전화번호는 이건 이겁니다. 그의 이름은 토니예요. I hope, 나는 희망한다. You can read this. 당신이 이것을 읽을 수 있다라고 희망한다. 이것은 앞에 말은 뭐야? 그렇죠. 발견한 그 a note죠. 메모. I'm writing it in the dark. 난 이것을 어둠 속에서 쓰고 있다. 잘 있어. 당신을 신이 도우시기를. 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끝이 나 있습니다.